난 탁주.
난 쪼꼬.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버튼 찾기.
쪼꼬야,
오늘도 버튼 찾기 도전한다.
버튼 찾기 <laughs> 승부다.
도전한다, 도전한다, 도전한다.
쪼꼬는 과연 탁주를 이길 수 있을까요?
당연히 이길 수 있지.
말도 안 되죠. <laughs> 탁주는 승리한다.
아니거든. 오늘 나 이길 수 있거든.
그래, 열심히 해봐. 쓰담쓰담.
왠지 기분이 나쁜데.
<laughs> 쪼꼬야, 여기 봐. 여기 버튼 찾기 맵 엄청나지?
오, 엄청 크다.
여기 레벨별로 있는데 우리 1레벨 바로 시작해보자.
그래, 좋아, 좋아, 좋아.
이쪽으로 가면 이리 가는 건가? 오오오!
오,
와! 오, 1레벨 시작! 좋아!
오,
승부가 시작됐다. 여기는 나무들이 잔뜩 있네.
나무?
그리고 뭐 있다.
호박도 있고.
이거 집인가봐.
나 집에 들어가야 되겠다.
집은 지붕 위를 가봐야지. 지붕 위에 뭔가 있을지도 몰라.
집을 한번 쭉 봅시다.
지붕 위랑 지붕하고 연결된 나무들도 잘 봐야 되겠고요.
오, 봅시다, 봅시다.
여기 나무 아래쪽에서도 잘 봐야지. 나무도 잘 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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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래.
오빠! 나 버튼 찾았지롱.
찾았어? 집 안에 있었어?
집 안에 있었지.
어디?
여기.
여기, 문에 가려져 있는 그거였구나.
난 간다!
전에 해봤다고 쪼꼬가 찾았네.
찾았지롱. 후.
쪼꼬야, 레벨 1은 내가 그냥 양보해준 거야.
양보 아니거든.
<laughs> 와, 쪼꼬야, 우리가 깼다고 여기 막혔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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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하다.
오, 이렇게 되는구나.
좋아.
쪼꼬야, 그럼 우리 저기 멀리 가보자.
딴 거, 딴 거, 딴 거, 딴 거, 딴 거, 딴 거.
멀리서도 해보자. 레벨별로 가지 말고 하고 싶은 거 이 끝에 거 해보자. 레벨 5 어때?
좋아.
중간 레벨로 가봅시다. 이쪽은 무슨 맵일까요? 우와! 쪼꼬야, 무시무시한 맵인데?
오, 불도 엄청 많아.
레벨 5 시작!
좋아.
와, 여기, 우와, 여기. 쪼꼬야, 여기서 어떻게 찾아?
불 타면 안 되는데? 잠깐만.
불 타면 안 되는데.
잠깐만.
불 끌 수 있다.
어? 불 수 있어?
우리 불 다 꺼보자.
좋아. 좋아. 오, 좋아.
불 쪽에 버튼이 있을 것 같은 느낌?
헛, 헛, 헛.
불 쪽에 버튼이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 여기서 제일 의심스러운 건 이 가운데인데?
자, 자, 가자, 가자, 가자. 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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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저기 가봐야 되겠다. 여기 잘 보면서 저기 어떻게 가지?
헛.
이쪽? 이쪽에서 뜨거울 텐데. 아, 뜨거워, 뜨거워, 아, 뜨거워. 불 꺼. 이쪽으로 가서 차!
헛, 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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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 따, 따. 오, 오, 오.
쪼꼬 어디로 왔어?
나 일로.
여기 가운데 뭔가 있을 것 같아. 여기.
그게 아닌가? 아무것도 없나? 여기 위에도 버튼이 있을 것 같은데 여기.
헛! 헛!
여긴 아니고.
아이고, 아이고, 떨어졌다.
거기 가는 길 있네?
아따따따따따따따, 아따따따, 아따.
<gasps> 저기 불 엄청 많잖아!
아따. 나 불 끄러 가려고. 아, 뜨거.
저기 의심스러운데 불이 많다는 건 사람의 접근을 막는 거고, 그렇다면 여기 뭔가 있다는 건데.
헛! 아, 뜨거. 아따따따따따따따따.
어? 쪼꼬야, 버튼 여기 있네.
어!
<laughs> 버튼! 아싸!
내가 먼저 가려고 했는데.
이번엔 탁주가 찾았다. <laughs> 어때?
아깝다.
그러면 저기도, 오, 저기도 막혔다.
우와, 새가 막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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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혔다.
오, 이번엔 그럼 레벨 3으로 가볼까?
그래.
좋아요.
좋아, 좋아.
1, 5 갔으니까 이번엔 3으로. 오, 이번엔 집이다.
오,
레벨 3 시작! 빨리 찾아볼까요?
오.
여기 집 엄청 큰데 여기 집 안에 뭔가 있을지 모르겠어.
바깥에 있을 것 같은데.
집이 워낙에 커가지고. 여기 방도 많나봐. 문이 많아.
방도 많아?
여기 잘 봅시다.
나는 바깥에부터 찾아야지.
요런 위쪽도 봐주고요.
헛?
여기도 그림 안에, 그림 안에, 그림 안에, 낚였네요.
왜?
그림 안에 비밀 통로가 있는데 거기 아니었어.
난 여기 풀숲에 있을 것 같은데.
여기 화장실이다. 샤워실. 화장실이고요. 여기는 변기통인가? 이거 변기통인가 보다. 변기통에 왔으니까 어디 뿌.
아우, 냄새 나겠다.
<laughs> 여기 샤워하는 곳. 들어갈 순 없네.
자.
샤워. 요런 데도 잘 봐야 돼.
응.
잘 봐야 돼. 버튼 있을지도 몰라요. 여기 위도 아래도 요런 틈새도 잘 봐야죠. 여기 없는 것 같고요.
우와, 여기, 와, 나무에 쉴 수 있는 공간도 있다, 와.
밖에 있나? 밖으로 다시 나가봐야 되겠다.
밖에 있을,
밖으로 나도 나가봐야지. 지붕 위로 또 올라가 봐야 되겠구만. 지붕 위는 어떻게 올라가지?
응.
지붕 위로 올라가 봅시다. 이쪽 쭉쭉 쭉쭉.
물속에 있나? 물속에 있나?
물도 있어?
물속에? 물도 있어, 오빠.
아하. <laughs> 좋아. 그럼 나는 지붕 위로 올라가 봐야지. 보통 이런 데는 지붕 위에 뭐가 막 있잖아. 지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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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붕.
아이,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잠깐만, 숨 좀 쉬고.
지붕에, 오, 여기도 뭔가 의심스럽고요. 아니네. 나무도 좀 의심스러운데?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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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나무는 아닌가?
어? 물도 아닌가?
나무는 아닌 것 같아. 차!
이쪽에서 꼼꼼히. 꼼꼼히.
어, 물도 아닌가?
아싸! 쪼꼬야 찾았다.
어, 어딨어?
<laughs> 지붕 위에 있지.
어,
지붕에 엄청 틈새에 있어. 어디? 아차! 나이스! <laughs> 어떠냐?
이럴 수가.
그러면 우리 5레벨도, 3레벨도 막혔다.
어, 다른 데 하자. 또 다른 데, 딴 데, 딴 데, 딴 데.
어허, 우리 그럼 여기 가볼까? 6레벨?
그래.
6레벨도 가봅시다. 이쪽. 6레벨을 볼까? 여기 맵이 퀄리티가 엄청 좋네.
우와.
우와, 이거 뭐야? 와, 6레벨 시작!
어, 레스토랑인가 봐, 오빠.
아, 우와, 그런가 보다. 여기 식당이야, 식당.
오.
여기는 그럼 여기서 주문받는 건가?
그렇겠지?
손님, 손님, 드시고 싶으신 거 있나요?
네. 피자 주세요.
피자요. 잠시만요. 어디 피자를 만들어서 여기 있습니다.
만들고 있는, 어,
여기 있습니다. 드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 쪼꼬가 피자 먹을 동안 나는 버튼을 찾아야 되겠다.
피자 들면서 찾아야 되겠다.
<laughs> 버튼을 찾자.
버튼이 어디 있을까?
버튼은 꼼꼼히 봐야 될 텐데. 버튼 어딨나요? 버튼. 여기 문도 있고요. 여기 화장실인가 보다. 여기 화장실이다. 화장실에 왔으니까 뿌.
아, 냄새 납니다.
<laughs> 이러다 나 방구쟁이 되겠는데?
원래 방구쟁인 것 같습니다.
입으로 내는 소리였어. 나 방구 진짜 낀 거 아니라고. 좀 저쪽도 화장실 있나? 이쪽도 화장실이 있나 봐요. 화장실 똑같이 있네?
어?
이쪽 화장실은 뿌.
냄새 난다.
<laughs> 장난친 거야, 입으로.
어,
이런 건 레버는 아무 상관없는 거겠지? 그러면 어디 틈새가 있을 만한 데를 찾아봅시다. 위아래, 아래쪽은 이쪽, 위쪽은 이쪽.
카페 있나?
잘 찾아봐야죠. 이렇게 여기 요런 의자 같은 데도 틈새가 있을 수 있으니까 잘 찾아보고요. 여기 뭔가 의심스러워. 쪼꼬야, 쪼꼬 어딨지?
어?
쪼꼬야! <laughs> 버튼은 테이블 아래에 있었다.
어, 나 지나갔었는데.
여기 지나갔었어.
어,
여기 있는데. 야호! <laughs> 탁주가 또 쭉쭉 앞서 나가고 있구만.
이럴 수가.
그러면 또 가볼까요? 여기 막혔네. 오, 좋아.
오.
그렇다면 이번에는 레벨 좀 높은 거 도전해볼까?
9번, 9번, 9번.
9번? 좋아. 레벨 9를 도전해보자. 으차!
오.
우와, 이거 뭐야? 물속인가봐.
스폰지밥 세상 같다.
레벨 9 시작! 여기 물속인 것 같은데.
스폰지밥 세상 같다.
쪼꼬야, 우리가 못 깨면은 이거 힌트책 봐야 되는데 우리 되게 잘하고 있어.
우와.
여기는, 와, 여기 너무 물속이야. 여기 뭐 점프할 수 있게 돼 있다.
왠지 올라가야 될 것 같다.
점프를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왠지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점프를 어디서 하는 거지? 점프를 여기서부터 시작인가 보다. 여기서 차! 점프는 아이고 아이고. 점프는 탁주지.
훗!
차! 내가 밀어줬어. 고맙지?
아이고, 어쩔.
떨어졌다. <laughs> 여기서 이렇게. 아이고, 뭐야? 왜 안 돼?
왜 안 되지? 훗!
자.
아이고.
<laughs> 여기 점프해서 결국 이리 가는 거잖아. 이리 가면 되겠네. 이렇게 가면 쉽게 갈 수 있겠네요. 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늘 점프가 잘 안 되네.
훗!
여기서 자, 오케이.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여기는 저기 니모 있는 데까지 가는 건가 봐.
아. 니모 위에 있나봐.
오, 나이스.
물고기 위에 있나봐.
잠깐만, 여기 좀 먼데?
어떡하지?
됐어, 됐어요.
내가 찾고 싶은데.
니모 저기 있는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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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저기 도움닫기 해야 되네.
에헤, 오빠 따라잡다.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오빠 따라갔다, 오빠 따라갔다, 오빠 따라갔다.
탁주 이번에 갈 수 있다.
훗!
쪼꼬 아직도 여기야?
훗!
이번에는 갑니다. 니모까지. 자, 자, 나이스!
오! 오!
이렇게 왔구요.
오빠 나보다 먼저 멀리 갔잖아?
그럼 탁주니까 니모까지 왔다. <laughs> 근데 여기, 아, <laughs> 여기로 오는 게 맞는 것 같긴 한데.
나 여기밖에 못 왔는데.
니모야, 너 혹시 버튼 숨기고 있니?
나도 보고 싶다, 니모. 아이고, 아이고.
니모야, 안녕. 니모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니모 아무것도 없어?
쪼꼬 여기 뭔가 있어.
뭐?
버튼이! <laughs> 예! <laughs> 니모한테 버튼이 있었다!
이럴 수가.
아사! 여기도 막혔네. 그리고, 아, 여기 아니었구나. 9번이었지? 9번. 예! 2번도 막혔다. <laughs> 쪼꼬야, 오늘도 탁주가 이겼네요.
응. 어?
또 졌어.
<laughs> 예!
안 돼.
탁주의 승리를 축하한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쪼꼬야, 다음에는 꼭 잘할 수 있을 거야.
다음엔 꼭 이길 거야.
<laughs> 탁주 쪼꼬와 함께하는 재밌는 마인크래프트, 다음 승부는 어떻게 될까요? 기대하고 기다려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